자, 친구들, 삼 차 방정식 저것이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짐을 알려져 있다. 그때 그 실근을 알파라 하자. 근데 그 알파는 n에서부터 n 플러스 일 사이에 있다. 이것을 만족시키는 n의 값을 찾아라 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이값 정리를 이용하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실근 알파를 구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실근 알파를 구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오른쪽에 보도록 하시면, 자, 에프엑스가 어, a에서부터 b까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에프에이 함수값과 에프비 함수값을 곱해서 영보다 작다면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에프엑스 그래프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있다라면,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에프에이와 에프비는 반드시 x축을 중심으로 반대에 있다라는 거지. 왜? 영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누가 플러스고 누가 마이너스인지는 모르겠지만 둘의 부호는 다르다는 얘기니까 요렇게 있거나 또는 이게 위아래가 뒤집어져서, 자, 요런 형태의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 자, 요런 녀석의 모습을 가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때 반드시 a에서부터 b 사이에서는 하나의 실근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이 반드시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자, x축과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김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사이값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에서는 저 위에 저 주어져 있는 식을 에프엑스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오는 영이다 라는 건데요. 자, 그때 여러분들 보고 여기 있는 요 근 알파가 n에서부터 n 플러스 일 사이에 있다는 얘기는 에프엔 곱하기 에프엔 플러스 일을 했을 때 그것이 영보다 작아지는 그 n을 찾으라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야지 n에서부터 n 플러스 일 사이에서 a에서부터 b 사이에서 근이 있고 a에서 b 사이에 근이 있는 것처럼 서로 x축을 중심으로 반대에 있으면 그게 n에서부터 n 플러스 일 사이에 근 알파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얘들아? 지금 밑에 있는 보기가 다 일 차이 나죠? 그럼 밑에 있는 보기를 일일이 여러분들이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두 개에서 에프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 여기 두 개에서 에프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에프 영 이렇게 다 찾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에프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을 볼게요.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하란 얘기니까, 자, 마이너스 팔에 그 다음에 여긴 플러스 사가 되고 다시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자, 플러스 오가 돼서, 자, 요 놈이 되고요. 에프 마이너스 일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란 얘기니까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에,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이 되죠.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오가 됩니다. 자, 요거 계산을 해도 괜찮지만 확실한 건 이 녀석은 음수고 이 녀석은 양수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음수 곱하기 양수니까 요 녀석은 영보다 작습니다. 어? 벌써 찾았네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에프 마이너스 이 에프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음으로 여기는 요 녀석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근을 반드시 갖는다라는 것을 어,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그때 그것을 만족시키는 정수 n의 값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한다면 왼쪽에 있는 녀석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